맞아.
혹시 이렇게 빼도 될까?
안 돼, 안 돼. 아니, 내 생각에 뺐구나.
아니, 한번 해보세요. 믿어, 믿어. 안 뺐어, 안 뺐어. 아, 이게 그 뺄 수 없게 설계됐네, 이게 진짜로.
뭐 언제 빼? <laughs> 인라 많이 해달래. 형도 인라 좀 해.
그거
인라.
너가 일찍 하는 거야.
왜 이걸 일찍 하는 거야? 왜? 아직 브이라이브가 있어서?
응.
나는 인라 감성이 더 좋은데?
넌 근데 그런 거 같아. 이것만을 기다린 사람 같아.
<laughs> 난 인라가 좋아.
너 기다렸지, 솔직히. 어.
요게 뭔가 조금 더 힙한 느낌? 아, 그럼 또 속상해 하실 수도 있는데. 아, 이거 취소할게요. 이거 취소할게요.
뭐 취소한다고 뭐 취소되냐?
아, 이거 취소할게요. 편집.
<laughs>
취소. 이런 말은 조심스. 응? 어? 아, 저거 어쩜 좋냐?
근데 너
아, 형! 테가 두꺼운 뿔테는 천으로 렌즈를 감싼 뒤 양손 검지로 윗부분을 지탱하고 나머지 엄지로 밀래. 해보자.
뭐라고?
<laughs> 뭐라카노.
<laughs> 뭐라고? 어? 어떡하라고?
저거
그건 천이 아니라 수건이야.
수건이 천 아이가. 주문할게요.
<laughs> 야, 어디 사투리야 그건.
저희 <laughs> 아니요? 저희 돼지국밥 하나랑 물밀면 하나랑 그리고 순대 하나 부탁드릴게요.
손만두, 손만두, 손만두.
손만두로 부탁드릴게요. 뭐라고?
아, 나 진짜 알았다. 네, 해볼게.
한 번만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?
봐봐.
너무 길어서 못 읽었어.
이거를 이렇게 해서 감싸서 이렇게 해서
대휘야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큐? 응? <laughs> 사투리 랩해달래.
나 부술 것 같아. 아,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.
처음으로 병문강에 나와가 좋은 노래 많이 들으라니까 기분이 억수로 좋대. 뭐 가면 쓰고 노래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직접 들으니까 왔다 마지기네.
아까 뭐라 그랬냐?
내 사투리 잘한다. 주문할게요. 내 사투리 잘한다. 손만두로 부탁드릴게요.
아까부터 뭐 어디 지역인지 모르는 사투리를 자꾸 뭐.
오이시쿠. <laughs> 아, 이런 거 올리지 말고요. 빨리 이거 해결책 좀.
아까 그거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.
그니까 그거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.
그 검지랑 엄지를 뭐 어떡하라고요?
어?
약간 각자 막 할 말만 하는데?
그니까. 천으로 태 위아래를 잡고 엄지로 알 중간 부분을 꾹 누르면 된대. 뭐야, 그냥 빼라는 거잖아. <laughs> 본격 안경알 빼는 라이브래. 대박.
뭐 지탱하고 앞으로 미는 거는 다 알고 있는 거잖아, 근데. <laughs> 아니, 다 아는데 안 되는 거잖아, 지금.
아, 재미죠.
어! 맨! 아우, 목 아파, 씨.
와우! 깨졌는데요? <laughs> 이거 나머지는 어디 갔는데?
응?
<laughs> 이거 나머지 어디 갔...
뭐래, 이렇게 되는데.
뭔 소리야, 형. 이거 깨졌잖아, 여기.
뭔 소리야, 그건 원래 없는 건데.
나머지가 여기 있겠지. 형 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
뭔 소리야. 줘봐, 바보야. 응? <laughs> 어?
<laughs> 형, 형!
어? 어?
응? 어?
응?
이거 좀 위험하다?
어? 큰일 났다.
아, 이 엄청 잘게 잘렸는데, 그지?
어머, 대희야.
안 돼, 안 돼! 안 돼요! 안 돼요.
어머, 대희야, 너
저의 깔창 지켜주세요.
발목 걱정해야지.
그 정도 아니에요. 웅이 형만큼 안 넣었어요.
갑자기.
안녕, 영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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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안.
근데 너 잘 줄 알았는데 안 자네.
슬슬 졸리고 마잉. 졸려.
너 자고 있어.
어?
네, 이거 하고 있을게.
아우, 괜찮아요? 손 아프지?
약간.
힘을 내, 힘을 내.
아니, 기를 모았다가 한 번 해야 돼.
오케이, body. 오케이, body, shake that body.
대희야, 너 지나갈 때마다 공기청정기가 막 올라가는데.
후, 어? 저기요. 정기씨, 정기씨.
<laughs> 너 지나갈 때마다 공기청정기 계속 올라가.
혹시 이거 언제 해줄 거야? 이제 슬슬 라이브를 끌 생각인데 차라리 둘 다 그게 있었으면 괜찮았는데 지금 하나만 하면 지금 <laughs> 쓰지도 못하고.
해볼까? 그러니까. <laughs>
<laughs> 확실히 안경 알이 되게 뿌예. 아.
이거는 완전 괜찮은데? 이건 없는 것 같아. 안 물어봤다고?
내 뒤에 말들이 많나. 아, 빨리 빼!
근데 잠깐만. 이제 막 당당하게 막 빼라 그러네.
<laughs> 아니, 내 방에 왔으면 값을 해야지.
어?
<laughs> 아무나 초대 안 해요.
그렇긴 하지.
그치.
내가 비빔밥이야 뭐야? 이게 무슨 말이야?
아, 이거 대사야.
아, 왜?
내가 비빔밥이냐?
아, 그 대사 중에 하나 있어.
뭐해?
어? 부러진 거 아니야 방금?
아니야, 그냥.
아우, 저거 언제 되누?
내가 진짜 한번 할게.
일렐라 해 일렐라 어?
우리 45분까지 안 되면 포기하자.
그래 그래. 일렐라 일레예 일렐라랄라 헤이.
만약에 그러면은 이거 빼고 있는데 안경 부서지면 어떻게 할까?
그건 괜찮아.
아, 그래?
부서지면 원래 되게 잘 빠지는데 왜 그러지?
그러니까 나도 뺀 적 많은데 그냥 쉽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폭 너 뭐 이거 뭐 해놨지?
그니까 뭐 미션 아저씨 아저씨 제 거예요 이건가?
사랑해요.
아,
아저씨 왜 제 거야? <laughs> 아저씨가 왜 네 거야?
<laughs>
아저씨 제 거예요.
아 생각보다 저돌적이네. 아저씨 아 사랑해요구나.
그러니까 아저씨 제 거예요? 어.
아저씨 사랑해요 이건가? 아 아이유 선배님 연기 대박이잖아.
너는 완전
지안아 편안함에 이르렀나?
지금 너무 편안함에 이르렀어 너. <laughs> 지금 라이브를 네가 켜놓고 지금 편안함에 너무 이르렀다고 너.
<laughs> 아 너무 편안하다. 대휘 편안함에 이르렀나? 형 안돼 10초 남았어. 9, 8, 7, 6
아, 포기. 서비스 1분 추가.
아니 1분 추가. 큰일인데? 도라이버가 필요한가? 도라방스. <laughs>
어? <laughs> 어? 잘못 들었나?
어디서 많이 들은 단어인데? 그게 뭐지? 웃찾사 코너였나?
너 못 안 보잖아.
웃찾사 옛날에 많이 봤지.
진짜?
웃찾사에서 나온 건가? 개콘에서 나온 건가?
웃찾사 코너 하나 얘기해봐.
봉숭아학당.
나가.
<laughs> 네, 대박인데요? 나가.
개콘이잖아, 봉선.
아
내 라이브에 네가 온 거 같다.
<laughs> 혹시 이제 라이브를 끌까 하는데
이거 못 보고 꺼도 돼?
나중에 품에로 소식 알려드릴게요. 안녕.
이제 끌렸는데 와 오랜만이다 이러시네.
오랜만이지만, 죄송합니다. The end.
어디가?
저 침대요. 안녕. 인사해주세요.